갈아입혔다.
疲れた。
어, 귀여워.
こ、こんなにゆっくりしてていいんでしょうか。
봐봐, 흔들거려. 발바닥 봐봐. 겁나 귀여워. <laughs> 쓰는 거? 약간 힐링할 때? 어, 진짜 개귀엽다. 이거 하루 종일 이렇게 들고 있어도 진짜 내가 행복해지지 않아요? 그럴 때 약간 히-, 아, 뭐야. 아, 스팸 신고를 왜 나한테 자꾸 전화. 아, 이렇게 빡쳤을 때 이제 히비키를 한번 보는 거지.
그래, 그래.
그래. 아, 귀여워. <laughs> 추가 설명을 하면은 이 친구가 공격력이 제일 높아요. 지금 현재 있는 애들 중에서. 그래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패시브가 공격력이 증가하고 치명타 피해율이 감소가 돼요. 근데 사실상 이 치비키의 주력 딜은 이엑스 도트댐이기 때문에 치명타 피해가 크게 봐서 의미가 없어요. 그래서 히비키의 이엑스가 몇이냐 하면은 칠 코스트입니다. 그러니까 이 분 가까이 지속 피해가 이렇게 들어가야지 딜이 이렇게 나오는 친구인데, 근데 이 앞에 인생까지는 이엑스 도트댐이 필요 없을 정도로 빨리 끝났는데 카이텐 토먼트를 생각을 하면은 쓸까? 하는 생각도 갑자기 문득 들더라고요. 고유 삼을 찍으면 이 찡그린 표정이 야전 A로 올라갑니다. 그래서 이게 칠 코라는 게 되게 비싸긴 하는데 길게 보면은 되게 가성비가 있는 스킬이긴 하죠. 대신에 이 친구가 고유 삼까지 찍으려면 가성비가 있는가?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. 온열 마크 이벤트도 온천 이벤트 같은 거라서 조각을 그렇게 많이 주지 않습니다. 그래서 잘 모르겠네. <laughs> 모르겠어.